반갑습니다. 소호강호입니다. 대편성 중에 예보보다 많은 비가 조금 일찍 내리기 시작하면서 급하게 차 안으로 피신을 좀 했습니다. 합천권 한방터를 찾았다가 여건이 워낙 좋지 못해서 고령 주을지로 넘어온 상태고요. 최근에 조황이 조금씩 살아나면서 현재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는데요. 사람이 없는 최상 여건을 찾아서 자리를 잡은 상태입니다. 근데 대편성 도중에 4치에서 5치 정도 되는 작은 녀석들이 엄청나게 덤벼들고 있습니다. 현재 대편성을 다 마치지 못한 상태인데 작은 녀석 2마리 정도를 잡은 상태고요. 오늘 밤 조금 피곤한 낚시가 될 것 같은데 일단 비가 잠잠해지면 대편성 마저 마치고 낚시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차 안에서 잠시 좀 몸을 좀 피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잔챙이들이 너무 덤빈다. 지금 초저녁부터 계속해서 글루텐이 들어가자마자 작은 씨알의 붕어들이 너무 덤빕니다. 도저히 글루텐을 사용할 여건이 되질 않고요. 옥수수 미끼로 공략을 좀 해봐야 되는데, 그런데 또 옥수수 미끼에는 전혀 반응이 없네요. 옥수수 미끼를 사용하다가 중간중간에 한 번씩 글루텐을 넣어보고 있습니다만, 글루텐은 여지없이 잔씨알이 덤비는 상황이고요. 시기에 맞지 않게 작은 녀석들이 아직까지 활기를 치는 거 보니까 이번 출조도 상당히 힘이 들 것 같습니다. 입질은 없지만 옥수수 미끼를 적극적으로 사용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비가 그치고 바람이 상당히 심하게 부는 데다가 기온이 지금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입질도 지금 소강 상태인지라 잠시 차에서 좀 휴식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새벽 4시고요. 자동방으로 한 마리 나왔습니다. 깔끔하게 생겼네요. 카메라에 담지를 못했는데 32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차피 살림망도 준비를 안 해서 바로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밤새 추위에 좀 많이 떨었는데요. 뜨끈한 국밥 한 그릇 하러 왔습니다. 배부터 좀 채우고 오늘 하루 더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지금 새벽 4시를 지나고 있고요. 어제는 폭우 때문에 조금 힘들었는데, 오늘은 폭설이, 때 아닌 폭설이 내리고 있습니다. 경상도에서는 흔치 않게 11월에 이렇게 많은 눈은 처음 보는 것 같고요. 상황이 점점 안 좋게 흘러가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기대를 가지고 아침 해뜰 무렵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그림은 정말 좋네요.
자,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지 못한 날씨에 좀 심하게 좀 떨었는데요. 그나마 붕어 얼굴을 본 것에 만족을 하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완전히 겨울로 접어들었는데요. 점점 낚시가 좀 힘들어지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다들 방한 준비 잘 하시고 즐거운 낚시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